길이가요, 약 3m 정도 됩니다. 그러면 우리 기린이 여기서부터 알 수 있는 거거든요. 말을 바로 호흡이 시작됩니다. 네, 코를 내죠. 네, 여기 보시면 코식이가 무릎에 건초가 매달려 있어요.
어머어머.
이렇게 먹이를 높은 곳에서 주는 이유는요. 디스커버리 센터입니다. 자, 우리 동물에 대해서 공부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요, 여기 옆에 있는 이렇게 동물의 뼈나 골격을 공부하는 방법이 있어요. 네, 우리 예를 한 가지 들어볼게요. 예를 한 가지 들면 우리 고고학자분들은 우리 오랜 기간 동안 깊은 땅속에 묻혀있는 뼈 조각 하나만으로도 이 뼈를 가지고 이 동물이 어떤 동물인지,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먹이를 먹었는지, 어떤 환경에 살았는지, 어떤 시대에 살았는지까지도 유추를 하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저와 함께 수의사 체험하러 오셨잖아요. 우리 에버랜드에 계시는 수의사분들도 우리 같이 사는 동물들에 대해서 보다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동물의 뼈에 대한 공부를 지속적으로 반복을 하고 계시다고 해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오늘 저와 함께 뼈에 대한 공부 맛보기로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뼈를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먹이를 먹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사자의 턱이 뼈로만 이루어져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안 구부러지겠죠. 이렇게 떡 벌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사자의 뼈에는요, 여기 밑에는 인대와 근육으로 둘러싸여져 있어서 사자가 부드럽게 먹이를 먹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럼 있나요? 네, 제가 돌아다니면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우리 기린 이빨에는 조금 더 특이한 구조가 있는데 우리 기린 앞니 볼게요. 앞니에 윗니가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여기 밑에는 있는데 위에가 없어요. 네, 위에가 없죠. 근데 이 이유는요, 우리의 기린의 앞 윗니는 우리 풀을 뜯는 역할만 하기 때문이에요. 풀을 씹는 역할이 아니라 풀을 이렇게 앙 뜯는 역할. 이렇게 마디마디가 길기 때문에 우리 같은 뼈를 가지고 있어도 더욱더 긴 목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기린의 두개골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네, 우리 기린의 두개골.
있고 그래서 저희가 실들이고 또 뒤에 이제 좀 이따 들어가 보시겠지만 수술실 여러분들이 직접 보실 수는 없지만 저런 공간들도 있는 곳이고요. 또 혈액 검사나 이런 저희 현미경 검사를 실시할 수 있는 실험실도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실험 공간이기 때문에 또 이제 멸균이나 이런 것들 유지해야 되고 간다고 가까이 가면 또 그 친구들 가만히 있지 않겠죠. 그래서 그런 친구들은 저희는 마취총을 많이 보셨을 텐데 총에 저희가 사용하기에 좀 거리도 그렇고 가까웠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총의 힘이 너무 강하게 되면 동물 친구들 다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불어서 쏘는 총으로 블로우 건이라는 걸 사용하고 있어요. 그 블로우 건 주사기고요. 이 주사기 원리는 이제 여기 필요한 만큼 얘를 밀어내고 요 안에 주사액을 채워요. 그 다음에 바늘을 막고 뒤에 공기를 넣으면 여기 안에 요 사이 공간에 공기 압력이 생기겠죠. 근데 압력이 생기면
주사 마취제죠. 정맥주사 마취제예요. 이거는 호흡 마취제고요. 아이소프로란이라는 약이고요. 이 액체를 기체로 만들어서 우리한테 쏴준다 해서 액체가 기체다, 액체가 기체가 된다, 기화기예요. 기화기. 네, 기화기예요. 그래서 액체를 줬다가 넣어주면은 얘가 기체로 만들어서 여기서 퐁퐁퐁 쏴줘요. 네? 시원하다고요? 아, 신기하다고요? 네, 맞아요.
으로부터 작동하며 양손의 보호대 이식 시를 제거하는
네, 손님 다 움직이나요? 오른손에서? 네, 좋습니다.
네, 우리 체온 될게요.
중입니다.
자, 위로 가까이 가서
당사자 확률의 지연과 괴사조직
잘하고 계십니다.
네, 가까이 가서 내려와서
제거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봉합수술 전에 필요한 의료 과정이 완료되었습니다.
끝에서
이제 시작되는 봉합수술은 동물원의 수의사들이 가장 많이 하는 치료입니다.
좀 더 가까이 가서
거리가 너무 멉니다. 가까이 대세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거리가 너무 멉니다. 토니켓을 제거해주세요.
네, 자, 띵 소리 나죠?
주먹 잡아주세요.
출혈이 없으면.
걸 알았어요. 이때는 빠르게 내려가기 위해서 엘리베이터 이용하면 될까요? 안 됩니다. 아무리 높은 곳에 계시더라도 반드시 계단을 이용해 주셔야 되는데요. 자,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면 안 되는 이유는 혹시라도 엘리베이터 안에서 갇히거나 혹은 정말 불이 심한 경우 엘리베이터가 쭉 떨어지지 않은 문만 열면서 대피하면 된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러면 이렇게 아는 내용은 설명을 해드렸고 지금부터는 체험을 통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우리 뒤편에 이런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우리는 오늘 체험을 통해서 여기를 이렇게 쭉 한번 이동을 해볼 거예요. 근데 네, 아, 네, 아주.
수건을 코에 대고 낮은 자세로 걸어서 대피하세요. 화재 시의 연기는 위로 상승하게 되므로 낮은 자세를 취하고 이동하면 연기로 인한 질식을 막을 수 있습니다. 화재 경보기가 보이면 경보기의 벨을 누르세요. 대피 중에 화재 경보기가 발견되면 경보기의 벨을 눌러 다른 사람들에게 화재 사실을 알리고 대피하여야 합니다.
비상구 밖이 안전한지 확인합니다. 비상구 밖이 안전한지 확인하고 문과 반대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주변에 사람이 많다고 119 신고해주세요 라고 말해봤자 나 아니고 누군가는 하겠지 라는 생각을 먼저 갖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 반드시 한 명에게 이렇게 특정을 지어서 도움을 요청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는 CPR을 해주시면 되는 거네요. 그런데요, 심폐소생술을 할 때는 두 번째, 나의 자세, 세 번째, 압박의 속도, 네 번째, 압박의 깊이, 이렇게 네 가지인데요. 말로 하면 조금 어렵지만 이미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신 내용일 거예요. 첫 번째, 압박의 위치 어디일까요?
왼쪽 가슴.
왼쪽 가슴이요? 그건 아니고요. 네. 명치, 맞아요. 우리 명치라고 대부분 알고 계시는 부분인데, 자, 양 젖꼭지 사이를 잇는 선과 기도로부터 내려오는 선이 만나는 이곳 정중앙 부분을 압박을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 마네킹 쪽을 보시면 조금 거뭇거뭇하게 되어 있는 곳이 보이실 거예요. 이미 다른 손님들이 그곳을 잘 압박하셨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도 그곳을 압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나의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세 번째로 압박의 횟수입니다. 압박의 속도. 자, 1분에 몇 번이나 압박을 하면 될까요? 몇 번? 50번? 30번? 훨씬 많이 해야 됩니다. 훨씬, 100번 맞습니다. 자, 1분에 100회에서 120회 정도 압박을 해야 됩니다. 1분이 60초이기 때문에 거의 1초에 한 1.5번에서 2번 정도 일정한 속도로 계속해서 해주셔야 되고요. 압박을 할 때는 나의 손가락 두 마디 한 5에서 6cm 정도가 들어갈 정도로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연습 한 번만 다 같이 일정한 속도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자, 조금 빨라요. 좋아요. 괜찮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있으시거나 어려운 점 있으시면 손 들고 저를 불러주세요.
근데 이거 에서는 RS가 안 돼요?
네. RS, 네, 여기서는 건너뛰기이기 때문에 안 되고 일단 여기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RS 버튼은 숙이는 버튼입니다. 눌러달라고 할 때 한번 딸깍 환자 스티커가 붙어있거나 혹은 아래쪽에 조이패드 있으신 분들 아래쪽에 RS 버튼 딸깍 눌러주시면 됩니다. 소금보드 하나가 클리어된 분들은 두 번째 다들 잘해주고 계신데요. 두 번째 초급모드인 노래방 화재가 끝나면 잠시 기다렸다가 다 같이 밸브는 세로로 되어 있으면 계속해서 가스가 나오죠. 이 밸브를 오른쪽으로 눕혀서 닫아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집에서는 일명 누전차단기, 두꺼비 집이라고 불리는 누전차단기가 있습니다. 이 누전차단기도 꼭 내려주셔야 전기로 인한 2차 사고까지 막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해야 하는 행동은 뭘까요? 맞습니다. 나의 몸을 대피를 해야 되겠죠? 나의 몸을 대피하기 위해서 책상 아래쪽으로 대피를 해주시면 되는데, 이 대피를 할 때는 나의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푹신푹신한 방석이나 베개, 쿠션 등으로 머리를 보호하고 책상 밑으로 들어가서 지진이 멈출 때까지 대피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어렵지 않죠? 다들? 좋습니다.
야, 비상식량 챙겨.
자, 정해진 미션을 수행해 주시고 방석으로 머리를 보호하고 책상 밑으로 들어가셔서 엉덩이를 깔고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엉덩이를 푹 깔고 앉아주세요. 자, 다 앉으셨죠? 자, 그럼 이제 조금 더 강한 5도 지진이 옵니다. 자, 이제 가장 강한 7도 지진이 옵니다. 머리 부딪히지 않도록 책상 다리 꼭 잡고 있어주세요. 좋습니다. 이제 지진
시작한 조형 기술까지는요, 그 활용도가 점점 높아지면서 그 영역을 점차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이미 무인 자동차는요, 우리 유럽에서 유인 버스가 상용화될 때만큼 굉장히 빠르게 상용화되고 있는 기술인데요. 우리 미래에는 버스, 지하철, 택시 등의 운전사가 사라질 직업이 될지도 모릅니다. 네, 이렇게 실험과 뒤에 턱이 있으니까 한번 올라갈까요?
해주세요. 물건이 떨어집니다.
안 닿아요?
뒤를 돌아 상품을 선택해주세요.
네, 턱 있으니까 내려보실게요.
진열대 위에만 올릴 수 있습니다.
움직이나요?
해치가 모두 완료되셨다면 우측에 있는 OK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 닿아요? 조금만 이쪽으로 와볼까요? 들어가서 앞으로 조금만 가볼까요?
네.
안 움직여요?
턱 있으니까 조심해요.
안 잡혀요? 자, 그러면
네, 좋아요.
여기 보시면 나무 막대가 있어요. 이걸로 가루가 다 풀릴 때까지 휘휘휘.
목 부분까지.
물 여기도 있습니다.